솔직히 저는 아직도 그 친구의 이름을 꺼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름과 함께 걔가 자살했다, 이 문장을 꺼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작년 그 친구가 숨을 끊은 그 시점에 어떤 결계가 있어서 핸드폰 갤러리를 보다가도 그 이전의 사진은 뭔가 되게 너무 아득하게 느껴지고 그때 당시에는 되게 힘들었던 기억도 그냥 걔가 그때 살아있었다는 그 사실만으로 그때 겪었던 고통들이 그냥 아무렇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이후에 겪었던 고통이 너무 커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같은 학원에서 만났는데 처음엔 되게 신기했어요. 아, 이런 얘기도 되게 오랜만에 기억을 끄집어내보는데 그 친구가 처음에 학원에 와서 라면을 친구들끼리 먹자 그랬는데 싫다는 거예요. 아, 라면을 왜 안 먹지? 되게 특이한 친구다. 처음에는 이렇게 친해질지 몰랐어요. 그냥 학원에서 같이 얘기하는 정도 였다가 이제 육 학년 때 좀 많이 친해졌죠. 걔가 이제 제가 좋아했던 애 이름 맨날 부르면서 놀리고 그러다 제가 막 욕해서 어느 날 선생님한테 걸려서 혼난 적도 있고, 남자인 친구들이 거의 없는데 그 친구랑 있으면 성별 이런 거 구애받지 않고 좀 많이 편했어요. 그냥 같이 있으면 대화 주제가 잘 맞았고 고등학교는 따로 갔는데도 뭐 적어도 일주일에 서너 번씩은 계속 연락하면서 거리감을 잘 못 느꼈어요. 멀리 있긴 했지만.
아, 안녕하세요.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네, 제가 이런 얘기를 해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삼 년 내내 거의 붙어 다녔던 것 같아요.
음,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이기도 했고 중학교 올라와가지고 같은 초등학교에서 올라온 친구도 몇 없다 보니까 우리 같이 잘 지내보자.
음, 음,
어디를 놀러 가도 일단은 같이 놀러 가고 또 둘 다 소설을 좋아해서 막 그런 얘기를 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혹시 이 행성에는 어떤 생물이 살까? 제가 중학교 때 꿈이 소설가였는데 그 친구랑 여러 가지 상상을 해봤던 그 경험들이 있어서 아마 소설가가 꿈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연락이 한 한 달 반 동안 안 됐었어요. 당시에는 일단 연락 두절이라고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아, 오늘 카톡 안 보내, 뭐 내일 보겠지. 기숙사에서 폰 뺏겼나? 이 정도로 생각을 하다가 일주일이 넘어가니까 이제 다른 친구가 야, 얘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왜 카톡을 안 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작년 여름방학식 날 집에 와서 이제 방학이니까 좀 쉬어야겠다 오늘은 하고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침대에서 진동이 막 울리는 거예요. 아, 누가 이 시간에 자꾸 카톡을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계속 자다가 한 다섯 시 조금 넘어서 깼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니까 세수를 좀 하려고 화장실로 가서 누가 이렇게 카톡이 많이 온 거지 하고 딱 열어봤는데 어, 그 친구의 부고문이 와 있더라고요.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얘가 왜 죽어? 심지어 스스로 자기가 생을 마감했다고? 방에 앉아서 계속 울다가 그냥 동네 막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터덜터덜 공원 돌고 막 아파트 단지 돌고 그랬어요. 걔가 왜 그랬을까 도대체.
중학교 졸업식 후 고등학교 입학식 전 친구가 문자를 저한테 보냈었거든요. 그 되게 장난스러운 말투였거든요. 근데 내용이 뭐 자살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다. 이게 너무 아픈데 목숨은 소중히 여겨야 되겠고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기 바란다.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사실 그때도 약간 아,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그 친구 언니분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아, 그 친구가 죽은 게 맞다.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게 예약 문자로 발송을 해놓고 제가 문자를 받았을 땐 이미 친구가 죽은 이후이더라고요.
그 일이 있은 후에 마지막으로 걔랑 했던 톡을 봤어요. 바다 놀러 갔다고 바다 사진을 보냈더라고요. 어떤 면에 대해서 힘들다라고 말한 적은 제 기억으로는 없어요. 그냥 죄책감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나한테는 너가 되게 소중한 친구였는데 네가 나한테 힘들 때 정말 말 한마디도 하지 못할 만큼 내가 그렇게 좋은 친구가 못 돼줬구나. 그리고 또 죄책감만큼 원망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나한테 얘기 좀 하지 왜 도대체 그게 뭐라고 얘기를 안 했을까? 내가 그렇게 못 믿었나? 어떤 생각도 했냐면 아 그냥 내가 걔랑 친해지지 말걸 이럴 거면.
이게 울어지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어, 왜 나는 막 울고 그러지 않지? 어, 나 좀 괴물 같아. 막 이런 생각도 했어요, 혼자. 죽는다는 게 뭔지 약간 실감을 못했었던 나이였어요, 그때가. 친구가 나이가 그때가 열여섯, 열일곱 이러다 보니까 가족장이라고 해서 가족들끼리만 했는데 장례식을 못 갔다 보니까 혹시나 이 친구가 살아있지 않을까? 다른 지방으로 간다던가 그냥 그런 종류로 받아들여졌어요, 저는. 어딘가에 있겠지만 그렇지만 연락은 안 하는? 처음으로 이게 제대로 실감이었던 거는 우리 그러면은 다른 고등학교 찢어지게 됐는데 그 서로 졸업식에 꽃다발도 들고 같이 가서 축하 좀 해주자 이런 약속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제 고등학교 졸업식에는 못 오는 거예요. 약속했던 미래가 있었는데 아 진짜 못 오는구나. 점점 이 친구를 못 볼 수 있다는 게 실감되면서 그때부터는 막 울었던 것 같아요.
후회라고 한다면 걔가 그 학교에 가게 하지 말걸, 내가 어떻게 해서든 말릴걸. 되게 공부를 잘하고 참 머리가 좋은 친구였어요. 저는 동네에 있는 일반고를 갔고요. 그 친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공부 잘하는 고등학교에 붙은 거예요. 단순히 그냥 공부 잘한다 정도가 아니라 정말 학문에 흥미가 있던 친구였고 고등학교 가서도 되게 자기 학교에 대한 자부심이 높은 것 같았고 솔직히 잘생긴 얼굴은 아니었는데 <laughs> 막 자기 잘생겼다고 맨날 진짜 엄청 자랑하고 다니고 자기애도 높고 또 자부심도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친구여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거란 생각은 안 했어요. 친구들 셋이서 죽음을 알게 된 날 그 셋 중에 한 명 남자인 애가 있었는데 저 걔가 자주 가던 인터넷 카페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걔가 썼던 글을 봤는데 학교에 워낙 출중한 애들이 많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저한테도 그런 말을 한 번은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뭐 우리 학교에 나보다 잘하는 애들 더 많다. 난 진짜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고 어쩌면 그게 뭐 단서라면 가장 단서였을지도 모르겠네요.
이십일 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서울시에서 십 대가 자살로 사망한 인원이 오십사 명이거든요. 오십사 명이면 일 년에 아이들 두 반이 그냥 자살로 세상을 떠난다. 이게 절대 작지 않죠. 네, 가볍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망사고 같은 것들이 학교에서 발생하면 자살 사망한 친구와 좀 관계가 있었거나 여러 가지 이제 염려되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해서 상담을 진행해요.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를 많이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친구랑 같이 평소에도 하교를 같이 하는데 그날은 걔가 청소를 하는 게 있어서 조금 먼저 기다리지 않고 갔는데 그 친구를 기다렸으면 그 친구가 사망에 이르지 않지 않았을까요? 라는 어떤 후회? 그리고 돌이킬 수 없다는 것에 대한 어떤 분노? 그 대상에 대한 분노도 있고요. 왜 꼭 그렇게 했어야 했는가?
티를 안 냈어요. 힘들어서 뭐 죽고 싶다 이런 얘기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어.
죽기 전날에 다른 친구한테 이렇게 이 친구가 학교에 잘 안 나온다 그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네.
전에 듣기로는 초등학교 때 그 친구를 따돌렸던 가해자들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초등학교 때 그 친구가 학교 폭력을 당했다는 거는 사실 중학교에서 친해진 친구들 사이에선 저밖에 몰랐어요. 같은 초등학교 나온 친구가 저밖에 없어서. 그럼 제가 그 전날 전화해서 좀 다독여 줄 수 있지 않았을까?
어.
아, 이때 좀 뭔가를 했으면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진짜. 나한테 얘기를 했으면 어땠을까? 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힘들다. 그래서 막 죽고 싶다라는 얘기까지 했다면 진짜 다 버리고 달려갔을 것 같아요. 걔가 없는 시간을 살아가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나은 일이고 이건 진짜 너무 힘든 일인데 그때 그냥 어리공도 좀 튀고 좀 힘든 일도 얘기를 하지.
하나도 티를 내지 않으면 그럴 수 있어요. 나조차도 감당이 안 되는 이 우울하고 죽고 싶은 기분을 누구한테 전염되게 할 때 그게 또 이제 자기는 되게 못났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어떤 감정이냐면 그러니까 철저한 외로움이죠. 아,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없겠구나. 근데 꼭 기억해야 될 게 너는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주변인들은 너가 그렇게 얘기해 주기를 너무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얘기하는 걸 통해서 위로가 있을 거라는 걸 꼭 말해주고 싶다고 해야 되나? 네.
얼마 전에 근데 걔 기일이었는데 제가 그날 혼자 코너에 가서 조성모의 To Heaven을 부르고 왔거든요. 그러면서 엄청 울고 기숙사에 들어가서 짐을 풀려고 하는데 함께 죽음을 알게 됐던 친구랑 같은 방을 쓰는데 걔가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야, 우리 내일 석식 학교에서 먹지 말고 나가서 떡볶이 먹고 오자. 그래서 그 다음날 나가서 떡볶이 먹으러 가서 사람은 둘이 갔는데 수저도 세 세트 놓고 물잔도 세 개 놓고 사진 찍어서 그 세 명이 있던 단톡방이 있었는데 네 제사상이다 보내고 내가 내년에는 돈 벌어서 네가 좋아하던 육회 사줄게 하고 카톡방에 남겼어요. 가끔 그 카톡방에 일이 사라지, 사라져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어머니께서 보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도 아직 잘 모르겠고 어떻게 이 상황을 견뎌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름 한번 말하는 것조차 너무 힘들어하고 그러는 것보다 편하게 그 죽은 친구 얘기하면서 아, 걔가 예전에 중학교 때 이러지 않았냐 까놓고 얘기하니까 마음이 더 편하더라고요.
친구가 죽고 구 년이 지난 지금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너무 힘들 때가 있었어요. 제가 왜 살고 있지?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아, 죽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친구가 남긴 문자가 이런 시도를 하지 말아라, 죽으려고 하지 말아라 이런 뉘앙스였으니까 근데 결국에는 제가 이 친구의 말에 들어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죽으려고 생각하지 말자 계속 이렇게 다짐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지금 고삼이잖아요. 주변 애들이 자살각이라는 말을 진짜 많이 써요. 저도 사실 이 친구의 죽음을 접하기 전까지 그런 말 되게 많이 썼거든요. 그 전까지는 저한테 자살은 뉴스에서 보던 거였어요. 친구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내가 이런 감정을 계속해서 느끼고 있는 걸 보니까 그 단어는 절대 가벼운 단어가 아닌 걸 아, 알게 됐어요. 죽음이라는 단어, 그리고 정말 자살이라는 단어는 어떤 상황에도 입에 붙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그 친구랑 정말 오래 볼 생각이었거든요. 정말 평생을 함께할 친구라고 생각해서 막 뭐 대학생 되면 걔랑 뭐도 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걔는 영원히 미성년자로 남게 되고 저는 스물이 되고 서른이 되고 노인이 되는 거잖아요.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테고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으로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남겨진 자살 생존자 입장에서 당신이 죽게 됐을 때 나처럼 슬퍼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한순간 슬퍼하고 마는 게 아니라 정말 인생을 걸고 당신을 생각하고 계속해서 추모하고 그리워하고 그럴 사람들이 너무 많을 거라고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당신과의 미래를 꿈꾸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